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어? 됐나? 어, 됐다. 된다 된다. 왜 갑자기 돼? 어, 안 되다가 갑자기 돼요. 오, 됐어. 좋아. 일, 이런 게임은 또 내가 또 잘하지. Shooting games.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얘가. 아닌가? 얘가 제일 좋나? 뭐가 제일 좋지? 얘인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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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이거 오랜만에 또 갬성. 여러분들 사운드 들려요? 사운드? 사운드 들려? 작아요? 아이, 잠깐만. 작아? 내 키도 작은데, 아이씨. 다시. 이거 게임이 그냥 자체가 작은 것 같아, 게임이, 소리가. 이 좀 들리나? 야, 이거 오랜만에 이 오, 오렌지의 갬, 이 오락실 갬성. 오! 야, 우리 쫄따구들이 같이 이렇게 맞춰주고 있어요. 맞춰주니까 맞춰보 생각나네. 좋았어. 이럴 때 왕한테 딱 이걸 쏘는 거야. 왕한테. 캬, 지려버리는구만. 왕한테 싹. 어, 아이씨, 이걸 못 피하니? 에이, 폭탄이나 맞아라. 폭탄이나 맞아라. 깼어. 좋았어. 한 목숨만 내놨어. 한 목숨만. 한 목숨만 내놨어. 한 목숨만. 좋아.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선방했지. 한 목숨만 내놓는 거는 거기 저기서 막 어, 이십 목숨 내놓은 사람도 많은데. 그지? 그지? 그렇지? 잠수함 나부랭이가 뭘 날 또 때린다고. 잠수함 나부랭이. 아, 이걸 이 게임 내가 오락실에서 하던 그런 추억이 있어. 그때 당시에는 막 내가 어, 막 완코인으로 막 묘기까지 부리면서 미사일을 피했는데 말이야. 역시 나이는 속일 수가 없나봐요. 어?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되게 쉽구만. 여기까지는. 어? 좀 더 난이도가 높은 게 필요하겠어. 너무 쉬워. 이게 뭐야 이게. 어? 저렇게 쫄쫄쫄쫄 나오면 이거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못 맞춰요. 어? 쫄쫄쫄 좀 많이 쏴봐. 미사일을. 미사일 좀 많이 쏘란 말이야. 에? 많이 쏴봐. 많이 쏴. 이 쫄쫄쫄쫄 이렇게. 아, 잠깐만. 오씨, 갑자기 확 맞았는데? 어? 새끼. 오! 죽을 뻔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피해, 피해.
아, 팔 아파, 씨. 오랜만에 하니까 팔 아픈데 옛날엔 팔도 안 아팠는데. 좋아. 폭탄 따위는 잘 안 써요. 왜냐면은 폭탄을 많이 많이 아껴놔야 나중에 그 뭐야 왕 같은 거 처리할 때 좋거든. 폭탄 따위는 잘 안 써요. 이렇게 폭탄 안 쓰면서 어 안 쓰면서 이렇게 싹 운영을 해주고 기를 모은 다음에 싹 하면은 이제 어 이제 어 이렇게 이렇게 싹 하면은 어 이제 애들이 어 잠깐만요. 어 어 야 요 방향이구나. 어 저 폭탄 따위는 안 씁니다. 나중 왕을 위해서 폭탄은 아껴야 돼요. 폭탄은 아껴야, 폭탄은 아껴야 돼. 쓰면 안 되는데. Yes! 깼어! 깼어! 좋아. 아, 오랜만에 해도 너무 잘하는데 나? 진짜. 오, 난이도가! 난이도가 존나 어려워. 흠, 이런 것쯤이야 간단하게 요리조리 이렇게 싹 피하면 되지. 거리 조절. 어, 폭탄이다. 폭탄이 생겼어요. 저걸 먹어야 되는데 먹질 못하니. 빨리 먹어, 빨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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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오, 잘 피해. 나 너무, 너무 잘 피하는 거 아니야? 야, 풀, 풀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레벨업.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애들 네 개 생겼어, 쫄따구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폭탄을 아껴줍니다. 기도 아껴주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패턴 있어, 패턴이. 패턴 있어, 이렇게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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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패턴! 어, 잘 피했어. 너 나이스, 나이스. 패턴. 패턴이 딱 있단 말이야, 이렇게. 패턴이. 에이씨! 너, 뭐야! 어디서 나왔어! 아이씨. 어, 패턴이 있어. 단순한 패턴이란 말이야. 이런 거에 죽으면 안 돼. 오! 자, 이건 보너스 없나? 아씨. 아, 애가 지금 레벨업을 못해가지고 약해요, 되게. 미사일이. 아, 미사일이 너무 약해. 어, 그래서 레벨 삼! 레벨 삼! 레벨 삼이야. 아, 니들 기억나!
아, 다른 애 고르고 싶은데? 자, 일단 폭탄 한번 딱 써주고. 어, 니들 기억나? 예전에 오락실에서 많이 봤었어, 친구들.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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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따라와? 어디까지 따라와? 아, 네, 레벨. 안 죽으면 장땡이야. 안 죽으면 장땡이야. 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이스. 야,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 좋았어. 얘한테 폭탄을 절대 안 쓰고 이겨주겠어. 패턴이 있단 말이지. 패턴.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뒤로 나오고. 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딱 유도를 해주는 거 언제까지 나오니, 씨발. 아, 이 개새끼. 같은 새끼 언제? 아, 이건 아니야. 이거는, 이건 아니야. 잠깐만. 어우, 이거 뭐야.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야, 미사일이 완전 딱총인데. 죽어. 아씨. 이거 왜 이렇게 어렵니? 이렇게 어려웠어, 너? 폭탄. 죽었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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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오! 야! 존나 많아. 이번에, 내가 이번에 살면은 잘할 것 같아. 야, 존나 많아. 다 먹었어! 뒤졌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Wow! Unbelievable. 다 먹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풀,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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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이제, 이제는 무서울 거 없어. 폭탄도 존나 많아. 폭탄도 많기 때문에 이제는 절대 무서운 거 없어요. 어? 무섭. 씨. 아, 씨, 폭탄 다 모았는데. 야, 여기 너무 인간적으로 어려운 거 아니야? 잠깐만. 아니, 여기 너무 어려워. 이거 뭐야, 이게 여기. 여기 너무 어려워. 어, 어, 미사일도 빨라. 어, 어, 얘네들 왜 이렇게 빨라, 미사일. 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내가 얘들아 뭘 잘못했다고. 어, 위로 올라가면 피할 수 있지. 당연하지. 피할 수 있지. 어? 오케이. 안전하게. 요리조리! 요리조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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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네들 너무 강한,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하지만 나에게 폭탄이 있다. 폭탄 있어! 아유, 씨!
죽어! 한 번 더! 나 비행기 지금 한 번 더! 죽었어. 이것도 먹어라! 이래도 안 죽어? 이래도 안 죽어? 왜 안 죽어? 아니 씨발 왜 안 죽어? 아니 뭐 살아나니까 죽냐? 살아나니까 뒤져? 비장한 음악과 함께 갑시다. 아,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는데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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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이거 조이스틱이 좀 이상해. 이게 조이스틱이 그 뭐야 옛날 오락실하게 최적합되지가 않았어. 조이스틱 이상해. 이 오락실용 그 조이스틱이 아니야 이게. 어? 오. 아, 진짜 이거 내가 오락실 조이스틱으로 했으면 존나 잘하는데. 아니 이게 조이스틱이 오락실 조이스틱이 아니라서 이게 굉장히 힘들구만. 어? 내가 하던 그 갬성의 느낌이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게 플레이가 좀 약간 꼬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 그거 아니었으면 이거 어, 다 피할 수 있는 건데. 잠깐만. 어. 아, 폭탄 먹었고. 좋아. 폭탄도 많아졌고. 오, 몇 대 몇 배를 쏘는 거야, 몇 배를. 그만 쏘아, 그만 쏘아. 아! 에이, 폭탄 먹어라, 이 새끼들아. 아, 이거, 오, 뭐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그 뭐야, 어? 크라운 레버 같은 거라든가. 아이고, 존나 어렵네? 미친 거 아니야? 와, 근데 옛날에는 돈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어서 못했거든. 무조건 one coin 했어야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제 새, 시대가 좋아지니까, 어? 야, 뭐, 코인도 막 이렇게 막 넣으면서 막 할 수 있어. 옛날에는 돈 없어가지고 이런 것도 못했어요. 어? 가다라! 와, 씨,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일단 폭탄 쓰면서 패턴을 익혀야 돼. 어, 나 이제 폭탄 없는데? 깨야 돼, 깨야 돼. 무조건 깨야 돼, 무조건 깨야 돼, 무조건. 죽어! 죽어, 죽어! 아, 깼다! 여긴 어디지? 와, 포디인 줄 알았어, 포디. 아, 쫄따구들한테는 안 죽지. 오, 아유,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너무 어렵죠. 이걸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거야, 이게? 잠깐만, 이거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거예요? 너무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사방에서 막 미사일이 나오고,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야, 미사일이, 나구, 나가 미사일인지 뭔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너무 어렵게 만들었어, 이거.
금괴, 금괴를 먹자. 오우, 내가 빨라. 와, 씨발, 뭐야! 오, 나의 순간적인 똥치 시력으로 피했지만. 아! 아니, 왜 같이 죽어? 더블 케이오도 아니고. 아, 어어, 좋았어. 풀 세팅, 풀 세팅 좋아. 야, 옛날에 오락실에서 저렇게 죽으면은, 아, 이거 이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막 이렇게 풀로 주니까, 그지? 공감? 공감? 여러분들 공감? 막 저렇게 오락실에 죽으면은 막 저렇게 풀로 주잖아. 이을까 말까 고민한 적 없어? 어? 죽으면 저렇게 풀로 주거든. 아이씨, 별것도 아닌데 폭탄 쐈어. 아, 폭탄 먹고 싶은데. 아, 그만 쏴. 아! 아, 폭탄 아까워. 다 죽었는데. 어, 끝판왕인가? 아! 야, 이거 진짜 빠르다. 미쳤다. 어머. 쉰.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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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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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좋아! 아직도 안 끝났어? 언제 끝나는데, 이거? <gasps> 아, 비행기가 이거 꽂았나, 이게? 비행기가 성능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얘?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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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씨발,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거. 비행기가 너무 꽂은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언제 튀어나왔니? 어, 그만해, 그만해. 폭탄 먹어야 돼, 폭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나이스! 야, 몇 개를 주는 거야? 오졌다. 어, 이건, 뭐, 이것도. 아, 이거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거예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나 딱총인데? 큰일 났다. 와, 얘 미쳤어. 얘, 얘 뭐야? 다 피한다. 피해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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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저 어떻게 해? 저 어떻게 피해? 피해본다. 피해본다. 패턴 있어. 패턴 있어. 패턴 있어. 패턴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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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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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풀셋이다. 뒤졌다, 너는. 한 번 더. 죽어라! Yes! 깼다! 아닌가요? 아니, 씨발, 뭐 얼마나 나오는 거야, 이거? 와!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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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이고! 죽어줘! 아, 이거 가운데만 있으면 되는 거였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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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결국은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해냈어! 해냈어! 엔딩이야, 엔딩. 엔딩이야. 아, 역시 예나 지금이나 저의 실력은 어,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뭐야, 왜 또 왜 안 해? 가, 안 해. 뭘 또 하려고 하고 있어? 어? 네가 뭔데? 뭔데 또 하려고 하고 자빠졌어? 어? 안 해.